안녕하세요, 친구들. 호산나예요. 오늘 하나님 말씀 시간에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 만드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이야기해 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 사진을 보세요. 어머, 뭐하고 계시나? 아니, 사진을 찰칵찰칵 찍고 계시네요. 그런데 이 엄마 아빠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뱃속에 아기가 생겼어요. 이 아이가 엄마 뱃속에서 9개월 동안 잘 지내다가 밖으로 뿅 하고 나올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비밀을 알고 있나요? 아기가 엄마 뱃속에서 땅 하고 나올 때는 아무것도 가지고 나오지 않는데요. 옷도 안 입고 양말도 없고 신발도 없고 그리고 뭐 모자도 없고 아무것도 없이 나와요. 아니, 홀딱 벗고 나온다니까요. 어머머머, 그러면 엄마 아빠는 이 아이를 만나기 전에 아주 준비해야 될 게 많대요. 이 엄마 아빠가 무엇을 준비하시는지 한번 볼게요. 짜잔, 이게 뭐지, 이게 뭐지? 맞아요. 아이들은 처음 태어나면은 이빨로 꼭꼭꼭꼭 음식을 씹어 먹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우유를 줘야 되니까 분유도 사야 되고, 그리고 그 분유를 먹일 이 젖병도 필요하네요. 또 이것도 필요해요. 그렇죠, 그렇죠. 아이들은 옷을 안 입고 나오니까 옷도 사야 되고 한 벌이 아니라 여러 벌 사야겠는데요. 그리고 오, 요거 진짜 필요하네요. 아이들이 하루에 몇 개 기저귀를 사용하는지 아시나요? 처음 막 갓 태어난 아기는 똥 싸고 씨 싸고 똥 싸고 씨 싸고를 엄청 많이 해요. 그래서 하루에 적어도 10개씩은 필요하대요. 그러면 엄마 아빠가 한 상자는 넘게 사놓아 두셔야 하겠네요. 그리고 다음! 이거 뭐지? 아이들 장난감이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우리가 또 장난감을 좋아하죠. 베이비를 위한 장난감도 있어야 되고. 오, 이거 필요하네요. 아이들은 혼자 걸어 다닐 수도 없고, 그리고 기어 다니잖아요. 그런데 밖에 나가면 계속 기울 수도 없는데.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유모차로 아이를 이렇게 밀어주죠. 그럼 엄마 팔도 안 아프고 아이도 거기서 새근새근 잘 수 있고. 오, 진짜 필요하네요. 다음 준비할 것은 짜잔! 바로 이것도 필요하다고요. 아이가 방바닥에서 그냥 잘 수 없잖아요. 그럼 머리가 아프니까 아이 머리가 아프지 않게 베개도 준비해야 되고, 그리고 따뜻하게 담요도 덮어줘야겠네요. 와, 우리 진짜 많이 준비했어요. 이것 좀 보세요. 와, 이제 아이를 만날 준비가 됐네요. 오, 너무너무 기다려져요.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 아버지시잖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시기 전에, 우리가 이 땅에 나오기 전에 하나님도 엄청 준비를 많이 하셨대요. 하나님이 준비한 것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셨어요. 그런데 이 세상은 혼돈스럽고, 그리고 어떤 부분은 뻥 뚫린 채로 공허하고 또 캄캄했죠. 그래서 첫째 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그러니까 온 세상에 갑자기 환하게 빛이 비쳤어요. 우와, 이렇게 잘 보니까 너무 좋네요. 역시 빛나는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낮과 밤을 나눠주셨어요. 이렇게 캄캄하고 어두울 때는 밤이고, 그리고 환하게 빛이 비치는 때는 낮이란다. 오, 하나님 너무너무 좋네요. 하나님 보시기에도 너무 좋았죠. 밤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제 둘째 날이에요. 하나님이 쫙 보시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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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라 어지러워라, 물과 물을 나눠야겠구나 생각하셨어요. 그리고 여기다 공간을 만드실 거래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죠. 물과 물은 나뉘어라. 그랬더니 이 물들은 좀 아래로 가야겠는데요. 너희들은 아래로 아래로 가고, 너희들은 아래로 아래로, 그리고 여기 이 물들은 위로 올라와야겠네요. 자, 너희들은 위로 올라와. 자, 너도 올라오고 너도 올라오고. 와, 마지막 얘까지 잘 올라왔네요. 오, 다 됐다, 다 됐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곳을 하늘이라고 부르셨어요. 와, 이제 깔끔한 곳이 생겼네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무 좋으셨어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제 둘째 날이 지났네요. 이제 셋째 날이에요. 오, 하나님이 오늘은 뭘 하실까? 보시니까 오, 여기를 손보셔야겠네요. 그래서 또 하나님이 말씀하셨죠. 물은 물대로 모이고 땅은 드러나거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그랬더니 물이 점점 점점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그대로 되고, 그러고 보니까 여기에 또 이렇게 땅이 쫙 드러났어요. 와, 너무 좋다. 이제 뭔가 정리가 싹 된 느낌인데요. 그리고 또 하나님이 말씀하셨죠. 여기가 허전한데 여기에 씨 맺는 채소, 열매 맺는 과일들 다 만들어야지. 씨 맺는 채소들과 열매 맺는 과일들아 생겨날지어다 하고 말씀하시니까 그대로 됐어요. 그래서 이날 또 사과나무도 생기고, 그리고 감나무도 생기고, 열매 맺는 나무들과 채소들이 생기기 시작했죠. 와, 여기 블루베리까지 자랐네요. 무도 생기고, 그리고 또 우리가 좋아하는 당근, 수박, 참외, 여러 가지 식물들이 이날 생겼어요. 오, 오이도 빼놓을 수 없죠. 진짜 하나님이 우리의 음식까지 준비해 주셨네요. 바로 밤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날이 바로 셋째 날이었어요. 오, 넷째 날이 되었는데 하나님이 무엇을 또 만드셨을까요? 오, 내가 큰 빛을 두 개나 만들어야지. 와, 우리 친구들 딱 알겠죠? 바로 하나님이 이렇게 큰 해를 쨍쨍 비추시고 너는 낮을 주관하여라. 그리고 또 예쁜 달을 만드셨어요. 너는 밤을 주관하거라. 하나님이 보시고는 너무 좋으셨어요. 와, 하나님 이 정도면 충분한데요? 엄청나요, 엄청나. 사람에게 이 많은 것을 주시려고 이렇게 만드신다고요? 진짜 이제는 사람이 태어나도 되겠는데 준비 완료 같은데. 밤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제 다섯째 날이 되었네요. 오, 하나님 또 무엇을 만드실 건가요? 하나님이 저기 물들을 보시고는 물들아 생명체를 내거라. 그래서 물고기들이 생겨났어요. 아, 좋다 좋다. 물에 사는 물고기들이 가득가득 생겨났죠. 그래서 이때 장어도 생기고 상어도 생기고 그리고 연어도 생기고 갈치도 생기고 수많은 물고기들이 이 안에서 살기 시작했어요. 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와, 하나님이 너무 보기 좋게 만드셨네요. 그리고 또 말씀하셨죠. 땅 위 궁창에는 새가 날거라. 하나님이 말씀하시자 우리가 아는 모든 새들, 비둘기, 그리고 독수리, 오, 그리고 또 예쁜 부엉이, 와, 수많은 부엉이 가족이 여기 나오네요. 수많은 새들이 날아다니기 시작했어요. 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진짜 멋지네요. 또 하나님이 이들에게 복을 주셨어요. 너희들 물고기들 땅에 충만하거라. 새들아 너희도 하늘에 가득가득하거라. 와, 하나님이 보시니까 너무 좋으셨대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다섯째 날이 지났어요. 이제 여섯째 날이에요. 하나님, 하나님, 이 정도면 진짜 충분합니다. 아, 이 세상이 온통 꽉 찼네요. 하나님 진짜 멋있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엄청난 아이디어가 많은 창조주시잖아요. 아, 내가 사람들이 진짜 좋아할 걸 알고 있단다. 그러면서 여섯째 날에 또 만들기 시작하셨죠. 땅은 생물을 내거라. 그러니까 땅에서 우리가 좋아하는 동물들이 다 나오기 시작했어요. 얼룩말도 나오고 당나귀도 나오고, 아, 그리고 강아지, 고양이, 오, 토끼, 우와, 진짜 예쁜 동물들이 라쿤도 나오고 다 나오기 시작했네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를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와, 하나님이 진짜 귀여운 동물들을 많이 많이 만드시고 그리고 또 캥거루까지 만드시고, 우와, 진짜 하나님이 보기에 너무너무 좋으셨어요. 그래, 그래. 진짜 이제는 준비 완료구나. 와, 하나님 사람들에게 이걸 주시려고 이렇게 많이 만드신 거예요? 그럼, 그럼 하나님이 지금 이 많은 걸 다 사람들을 위해서 준비하셨대요. 이제 됐으니까 우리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이렇게 사람을 만들자고, 우리 똑 닮은 사람을 만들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머나 어머나. 그래서 나온 게 바로 우리 첫사람, 아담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나님이 이 아담을 만드시고 너무너무 기쁘셨죠. 그리고는 아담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담, 아담, 사람아, 사람아, 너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맡길 거야. 너가 잘 다스려 주렴. 진짜요, 진짜요? 그래, 여기 와봐, 여기 와봐. 여기 있는 씨가 씨 맺는 열매들, 채소들 다 너가 먹어도 돼. 이 옥수수도 먹어도 되고. 고맙습니다. 냠냠냠냠, 너무 맛있네, 너무 맛있네. 그리고 더운 여름에는 꼭 이 수박을 먹거라. 진짜 맛있을 거야. 와, 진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물고기랑도 놀고, 그리고 이 새들도 바라보렴. 그리고 여기 있는 동물들도 너의 좋은 친구가 되어줄 거란다. 와, 잘 다스려주렴. 와, 진짜요, 진짜 감사해요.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다 만드시고는 사람에게 맡기셨어요. 너가 이걸 잘 다스리고 잘 돌봐주거라. 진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정말 멋진 분이네요. 아기 엄마 아빠가 아기를 위해서 여러 가지를 준비하듯이 하나님도 우리를 위해 이렇게 많은 것을 준비하셨네요. 할렐루야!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우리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